자, 사백육십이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하루 중 해수면의 높이가 가장 높아졌을 때를 만조, 가장 낮아졌을 때를 간조라고 하고, 만조와 간조 때의 해수면 높이의 차를 조차라고 한다. 어느 날 A 지점에서 시각과 해수면 높이 사이에는 다음과 같은 식이 성립한다고 합니다. 이날 A 지점의 조차가 팔 미터이고 만조 간조 시각이 오른쪽 표와 같대요. 이때 요놈의 값을 구해달라고 합니다. 자, 그럼 먼저 지금 시각과 해수면 높이 사이의 관계식이 코사인 함수예요. 맞아요. 그럼 난 지금부터 어떻게 할 거냐? 코사인 자체는 원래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죠. 근데 a를 곱하고 사 점 오를 더했습니다. 이때 a는 양수니까 곱해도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 않겠죠. 요렇게. 자, 이 상태에서 양변 사 점 오를 더해도 또 안 바뀔 겁니다. 자, 그럼 이 그래프의 최대값이 얘고 최소값이 얘니까 얘가 최대 높이, 얘가 최소 높이, 즉 얘가 만조, 얘가 간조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때 조차라는 게 뭐였어요? 해수면의 높이의 차였잖아요. 만조와 간조의. 걔의 조차가 지금 팔 미터라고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a 플러스 사 점 오에서 마이너스 a 플러스 사 점 오를 빼주면 되고, 얘가 바로 이 에이가 되면서 얘가 팔이라는 얘기예요. 그럼 결국 이때 a는 사가 되겠죠. 됩니까? 여기까지. 자, 그 다음 주기를 구해 볼 건데, 우리 코사인 그래프 자체는 최대값, 그 다음 최소값, 그 다음 최대값, 다시 최소값. 그러니까 얘가 계속 반복되는 주기함수잖아요. 그럼 그때의 주기라는 건 뭐냐면 만조와 만조 사이의 간격, 시간의 간격, 얘가 바로 주기가 될 거고, 반대로 간조도 마찬가지, 간조의 시간의 간격이 마찬가지 얘가 주기가 될 겁니다. 돼요, 여기까지? 자, 그래서 나는 만조를 이용해서 주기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시에서 네 시 삼십 분을 빼는 거예요. 삼십 분은 이분의 일 시간이죠. 그래서 이분의 구. 그럼 빼주면 얘가 이분의 삼십사니까 이분의 이십오. 얘가 바로 주기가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원래 코사인의 주기는 몇이에요? 이 파이잖아요. 근데 x의 계수가 비파이니까 얘 절대값을 씌워서 나눠줬을 때 이분의 이십오가 나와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의미하는 건 비파이의 절대값을 씌운 놈이 이십오분의 사파이가 되어주는 거고, 결국 b는 절대값을 씌우면 이십오분의 사가 되어주면서 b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사가 되어줍니다. 근데 b도 양수잖아요. 그래서 b는 이십오분의 사가 나와주는 거예요. 됩니까? 여기까지? 자, 그럼 다시 내가 함수식을 다시 써볼게요. y는 a가 사였고 코사인 b 대신에 이십오분의 사 파이 x 마이너스 c 플러스 사 점 오죠. 얘가 됩니까? 맞아요. 그리고 아까 내가 a를 사라고 했기 때문에 요 최소가 영 점 오인 거고 얘 최대가 팔 점 오인 겁니다. a 대신에 사를 대입을 해서. 맞아요. 여기까지. 그러면 만조 시간 네 시 삼십 분일 때 팔 점 오라는 최대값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죠. 맞아요. 결국 얘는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냐면 x가 이분의 구일 때 최대값, 즉 y가 팔 점 오, 팔 점 오는 뭐예요? 이분의 십칠이죠. 얘를 갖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제 얘를 대입해서 우린 c값을 찾을 수 있겠죠. 대입해보자고요. 그럼 이분의 십칠은 사 코사인 이십오분의 사 파이 x 대신에 이분의 구 마이너스 c 사 점 오는 이분의 구죠. 그럼 이분의 구 좌변으로 넘겨주면 이분의 팔이 되죠. 걔는 사예요. 그럼 사는 사 코사인 이십오분의 사 파이 이분의 구 마이너스 c가 되고, 그러니까 결국 얘 약분해서 코사인 이십오분의 사 파이 이분의 구 마이너스 c가 일이 되는 겁니다. 맞아요? 그럼 코사인 그래프는 언제 최대를 가져요? 그러니까 얘 자체가, 코사인 얘 자체가 일이 되려면 영일 때랑 이 파이일 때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얘가 영일 때라고 해주면 이십오분의 사 파이에 이분의 구 마이너스 c가 영이야. 그럼 얘가 영이 되면 되니까 c는 이분의 구죠. 그럼 결국 이 범위 안에 들어오니까 사 점 오니까 c가 나온 겁니다. 됐어요, 여기까지? 그럼 에이비씨 다 구했네요. 자, a 더하기 백 곱하기 b 그 다음 십 곱하기 C 계산해주면 사 플러스 약분해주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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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약분해주면 오죠. 이분의 구인데 왜 이분의 C라고 썼어? 그럼 구, 오, 사십오 더해주면 육십오가 나와주는 겁니다. 이렇게까지. 그래서 답이 사 번이네요.